떨어지지 마세요. 손목이 들어야 돼요. 하, 하, 둘, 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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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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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둘, 그치, 더. 그러니까 자꾸 내가 떨어져 있으면 디펜스인 거야, 포지션이.
네.
그쵸?
네.
내가 들고 있어야지 내가 앞으로 좀 더 내 힘으로 밀겠다지. 떨어지면 계속 공이 떠와도 나는 밑에 있으니까 패스볼인지 모르지. 계속 갖다 지지기만 할 거잖아, 하는 거잖아요. 들고 있어도 계속 내가 공격 포지션으로 나와야 돼. 그쵸?
이게 들고 밀어야 공격이 된다는 거죠.
그쵸? 말라 그랬죠. 그냥 그대로, 그대로. 그쵸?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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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그래서 하, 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앞으로 밀고, 밀고, 그치. 하나, 둘, 하나, 둘, 그치, 그치, 그치. 손목 하나, 둘, 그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치. 그렇게 자꾸 힘을 계속 얹어서 내 힘을 얹어서 가져가는 느낌으로 해야지. 상대 얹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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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밀어, 밀어, 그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치. 커트 한번 찍고 쭉, 그치. 다시 커트 한번 찍고 쭉. 자, 이렇게 빠져야 돼. 준비, 쭉 이렇게 돌려, 돌려, 그쵸. 하나, 둘, 셋. 힘 좀 주세요. 다빈 맞아 지금. 힘이 없어. 둘, 셋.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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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쭉 해보세요. 팔만 쭉. 자, 팔만이라도 열어, 열어. 몸 열고 몸 쓰지 마봐요. 쓰지 말고 그냥 열어서 그대로 나가봐. 그치? 팔만 쭉, 그치. 쭉, 그치. 열어서 내 눈앞, 그치. 열어서 쭉 눈앞에 쓰지 않게 다리에 힘을 줘. 자꾸 지금 허리에 힘을 주잖아. 그러니까 허리가 자꾸 빠지지. 다리에 힘을 줘야지. 다리 버텨요. 다리 이렇게 낮춰서 버틴 상태에서 이렇게 해볼게요. 팔로만. 완전 중심 이동 안 해도 돼. 그러니까 자꾸 스윙도 하고 마는 거야. 스윙을 해야지. 버텨서. 왼발 확실하게 크게 가봐요. 쭉, 그치. 왼발 크게 쭉, 그치. 그치, 그치. 거기서 제자리에서 쳐야죠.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돼야지. 그치. 간다는 거는 내가 왼쪽 중심.
또 데리고 가야지. 왼쪽 중심 놓고 자꾸 이렇게 무너져서 치지 말고 이렇게 이 상태로 그대로 움직이라고. 그렇지. 그래서 쭉. 하나, 둘, 셋. 그치. 하나, 둘, 셋. 그치. 자, 왼쪽 중심 데려가요. 쭉. 왼쪽 중심 데려가. 쭉. 그치. 데려가. 쭉. 그렇지. 다 데려가. 쭉. 좋아요. 하나, 둘, 셋. 열어, 열어. 셋. 그치. 이렇게 빼라는 게 아니라 옆으로, 옆으로. 그쵸. 그게 끝이야.
네.
그치. 쭉 올려. 응. 치고 가, 치고 가. 쭉. 그치. 쭉. 그치. 여기서 치고 이렇게 떨어져 있는다고. 나 여기다 둔다고 했잖아요, 제가. 근데 여기 있으면 어떡해. 계속 이렇게 맞출 거예요? 여기 하고 이렇게 가야지. 그래야지 공략이지. 그쵸? 그래, 내가 공이 여기 있으면 여기 맞추죠. 근데 자꾸 뛰는 걸 이렇게 뛰면 어떡해. 여기로 가야지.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가서 보고 빵! 그치? 그렇게 들어와요. 우선. 우선. 준비. 자, 하나, 둘, 치고, 치고, 쇼트, 쇼트, 갔어. 빵! 그치? 가서 기다렸다. 빵이에요. 다시. 준비. 하나, 둘, 둘, 쇼트, 쇼트, 가서 빵! 왼발 굴러야지. 빵은 왼발 굴러야지. 다시. 쭉 가서 빵! 그렇지. 다시. 기다렸다. 왼발. 그치. 그러니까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우선 내가 공한테 가는 게 첫 번째고, 갔다고 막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내가 갔으면 공이랑 잘 맞는지 보고 그 다음에 쳐야지. 알겠죠?